아까 그 다리 건너기 전부터 막 공연 같은 거 막 준비하고 무대 세팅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이쪽엔 또 이제 약간 뭔가 푸드코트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요. 네, 후원사가 제가 항상 가는 에로스키. 저기 보면은 통나무가 다 서 있고 옆에 도끼가 하나 있어요. 그럼 뭐 통나무 자르기 대회인지 아니면 저기로 올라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궁금하긴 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서 있는 거 보니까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잠깐 좀 구경 좀 해볼까요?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선수들인 것 같고, 저쪽에도 선수분이 계시는데 도끼를 아주 매끈하게 지금 다듬고 계십니다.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 <laughs>
Inoiz egin gabeko ikuskizuna izango da.
지금 계속해서 도끼질하고 계시는데 정확도가 엄청나십니다. 연습 중이신 것 같아요. 지금 네 자루의 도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오늘의 도끼를 고르시는 것 같아요. 정확도가 장난 아닙니다.
Vamos a disfrutar de este espectáculo único.
와, 이게 미끄럽죠. 뒤로 올라가는 거예요. 와,
David Naredo, el asturiano, también lo está haciendo ya. Sea. Eta Rubén Saralegiren anaia, Eneko Saralegi. David Naredo, el asturiano.
거의 뭐 한 3분, 5분도 안 돼서 끝났습니다.
Ez dago gustora, ez dago gustora eta bere oinarria.
계속 기다려주는 것 같아요.
Eta hortxe ari da. Berriro hobeto kokatzen. Garbi dagoena da. Osasuna izatea dala ona. Ya tenemos a estos dos bravos aizkolaris luchando para llegar a la final. Luchando para Mutrikuko aizkolari handia. Makina bat urte, makina bat egur moztu ditu aizkolari honek. Hortxe David Naredo ere ikusten dugu. Bere bigarren oinarria kokatu eta hirugarrenari kosk ikusten dugu asturiarra. Eta de ese corte.
와,
Organizado por Basque Sport. Ahí está David Naredo, que se ha plantado en la final.
그냥 나무를 베기도 힘든데 저 월판지를 저기다 꼽아가지고 가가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배시네요. 와, 저거를 꼽는 그 도끼질 하는 것도 중요하고 얼마나 안전하게 꼽을 수 있는 깊이로 파가지고 하는 것도 대단한 것 같고, 마지막에 저기 위에 올라가서 통나무를 이제 베잖아요. 두 동강을 내야 되는데 와, 힘이 장난이 아니십니다. 지구력이 끝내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그 포르투갈레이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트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비스키아 다리를 가려고 <clears throat> 제가 그 빌바오역에서 아리타역까지 메트로 타고 한 20분 오니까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도 굉장히 번화가네요. 일단은 여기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로 쭉 가면은 강이 나오고 바로 앞에 다리가 있으니까 거기 다리를 그냥 건너는 것보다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돈을 내면은 그 곤돌라 비슷하게 리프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타고서 건넌 다음에 알베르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바로 포르투갈레이트입니다. 와, 이게 지금 위에 있는 게 비스키아 다리고요. 저기서 이 위를 어떻게 건너는 건지 모르겠네요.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 메트로 쪽으로. 네, 비스키아 다리 앞에 있는데요. 그 곤돌라가 아니고 보니까 저기 보시면은 보이죠? 사람들 타고 있는 약간 기차역 한 칸 같은 모양의 저거를 타고서 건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저거를 타고서 건너도록 할게요. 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그 차도 같이 타고 가는데 저기 지금 사람들 타고 있잖아요. 여기 타고 있는 공간, 저쪽에 타고 있는 공간, 그 사이 공간에다가 자동차랑 이제 오토바이, 자전거들 타고 가네요. 오, 움직입니다. 오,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가네. 와. <laughs> 이야, 저기 위에 보면은 저 레일을 타고서 이렇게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저 레일이. 사람은 0.45 이런 것 같아요. 나머지는 가격이 다 붙고, 자동차는 승용차가 1.2. 아직 저기서 지금 대기 중인데 지금 티켓을 뽑으러 들어왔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좌우 휘청거리진 않네.
Estar todo el día con el móvil en la mano. Estás aquí para pasártelo bien, no para estar con el móvil. Oye, no, pues sí, ha querido venir.
출발했습니다.
저는 지금 다리에서 내려서 이제 알베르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금방 후딱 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알베르게에 도착했습니다. 알베르게 여기고요. 입구는 여기고 지금 여기 스포츠 센터 같은데 알베르게로 같이 사용하는 것 같고, 입장 시간은 저희가 지금 3시부터 입장인데 지금 2시네요. 근데 뭔가 데자부가 일어났습니다. 여기 장면이 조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뭔가 자꾸 데자부인데? 그리고 저 말고도 지금 바로 제 뒤에 미국인 여자 친구도 왔는데, 여자친구 아니라 여자인, 그 미국인 여자인 분 왔는데, 저랑 똑같이 이룬에서 출발을 했고, 저분도 지금 오른쪽 무릎이 아픈가 봐요. 다들 짐 배낭을 메고 걷다 보니까 다들 증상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 1시간도 남았으니까 여기서 좀 쉬다가 오늘은 좀 빨래도 좀 하고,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지금 몸에서. 어우. <laughs> 좀 씻고 빨래도 하고, 좀 흐리지만 어쨌든 빨래 하고서 널어놓고 그러려고 합니다. 이따가 또 영상 찍어볼게요. 알베르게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저 창문 보이시죠? 체육관입니다. 체육관. 체육관 한편에 지금 호스텔이, 알베르게가 있는 거고, 뭐예요? 체육관이고, 여기 지금 라카도 있고 이렇게 방 이렇게 구비가 돼 있어요. 방이 아니죠? 이렇게 침대가 있고, 또 샤워실이랑 화장실도 위층에 있고요. 그다음에 오늘 좋은 게 바로 짤순이가 있습니다. 짤순이가 있어서 오늘은 빨래를 제대로 한번 해보고 저기 앞에 건조대에다가 놓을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씻고서 옷을 좀 갈아입도록 할게요. 너무 힘듭니다.